자, 일단은 오늘도 여러분들 펫 오브를 할 겁니다. 펫 오브를 할 건데 어, 오늘 물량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오늘은 일단은 이십만 개, 펫코인 이십만 개 정도 되네요. 이십만 개 정도 이렇게 해서 요거 딱 다 때릴 거고, 그리고 지금 살인자 캐릭이 약 세 달 만에 지금 예, 전투력이 한 일만 정도 올랐고, 이제 레벨 랭킹도 한 백칠십, 백팔십 등에서 이십삼 등까지 왔고요. 예, 정말 성장을 좀 많이 했네요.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좀 짧은 시간 안에 무리를 좀 많이 했죠. 예. 이렇게 해서 오늘 펫오브 한번 까봅시다. 작업을 끝냈습니다. 일단은 골드가 십육억이 있었는데 십일억 남았고, 어, 이건 렉이 아니고 숫자가 붙은 거예요. 누가 보면 펫코인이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어, 오백만인 줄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오백만이 아니고, 어, <laughs> 이게 천오백육십일 개 요게 있거든요. 어, 요, <laughs> 이 씨발 숫자가 렉인가? 예? 일단 희귀서울 파편을 만들면서 원래 영웅이 아홉 개였는데 올라가지고 오십이 개까지 있고요. 자, 일단은 요 돌리면서 펫오브를 한번 까봅시다. 어, 만약에 펫코인이 오백만이었으면 저거 했지. 피닉스 뽑지 저걸로. 자, 펫에서 펫오브 상자 일단은 한 방에 이백오 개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제발 오늘 신화오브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골드는 이억 들어갑니다. 이억. 십육억 있었어요. 십육억 있었습니다. 이게 어차피 분해하면서 또 나오기 때문에 이거 여러분 손으로 까? 아니면은 요걸로 까? 어떻게 까야 되냐 이거. 이쪽이 맞나? 골드 벌써 육억 썼어. 육억. 아, 이거 어떻게 까야 되냐? 한 땀 한 땀 까야 되냐? 아니면 자동으로 까야 되냐? 아, 자동으로 갈까? 어차피 뭐 델롬델 아이가. 어? 일단 다섯 개만 그냥 까고, 다섯 개만 딱 이백 개 맞추고 요거 분해시키고 가자고. 자, 그냥 까겠습니다. 예, 어차피 나올 놈은 나온다 봅니다. 간다잉. 제발 오늘 신화 레드 오브 부탁드릴게요. 점령전 있는 날인데 가자. 아, 놀래라. 신화 오브인 줄 알았다. 빨간색이길래. 자, 일단 전설 레드. 제발 빨간색 좀 주세요. 제발. 자, 그리고 이제 오 퍼센트 남았어요 여러분. 구십오 렙까지.
자, 제발 빨간색. 자, 빨간색 좀 주세요, 빨간색. 어차피 이게 또 분해하면서 계속 돌림방 할 수 있어가지고 일단 이백 개면은 한 개 정도 먹어도 잘 먹는 거거든요. 자, 일단은 벌었습니다. 자, 전설 두 개 필요 없죠. 전설 필요 없습니다. 오로지 빨간색 신화. 제발. 이것도 작업하려면 오래 걸린다. 제발. 와, 한 백 개 까는데 하나도 안 주네, 일단. 하지만 끝날 때까지 모른다. 자, 중간 점검 한번 비우고 가겠습니다. 이빠이 채우자, 그냥. 자, 일단은 백이십 개, 아, 백 개 정도 까서 빵개네요. 일단 빵개고, 방어력에 마공, 에이치피 다 버릴게요. 뭐 신화 아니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싹 버리겠습니다. 빨간색 아니면 필요가 없어요. 아, 제발 오늘 좀 잘 나와가지고 점령전 때 좀 좋은 거 좀 들고 가자. 어? 아, 제발 진짜 희망이라도 보여주세요. 예? 한 방에 좋은 오븐 안 바라겠습니다. 희망이라도 좀 보여주세요. 제발. 일단 까자. 계속. 제발. 아, 빨간색 좀 줘라 진짜로. 오! 신화레드. 여러분, 신화레드 왔다. 신화레드 왔다. 일단 하나. 저기서 치피 붙으면 씨뻘 거. 제발 진짜 할렐루야 제발 아멘. 야, 신화레드 또 떴다 또 떴다 두 개 떴다 씨발 제발 진짜. 야, 신화레드 두 개야 두 개야 씨발 좆됐다 제발. 오, 두 개 떴다. 일단 일단 두 개 신화레드 두 개. 제발 저기서 치피 좀 치피 좀 치피 좀 제발 치피 좀. 오, 신대표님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일단 기대감 좋고요. 너무 감사하고요. 오, 씨, 신화레드 두 개 제발. 저기에서 공격력 붙고 방어력도 붙고 치피도 있거든요. 오, 제발요. 오, 씨바 제발. 오, 씨바 설레요. 오, 이거 여러분 옵션 보기 무섭다. 어? 와, 겁나 떨리네 이거. 일단 희망은 있지? 희망은 있거든요. 다 까고 한 번 해볼게. 지금 그 옵션은 방어랑 회피야. 크게 의미 없어. 그리고 딱 말씀드릴게요. 구십오 퍼지. 요거 구십오 반지 끼는 순간 올리고 얼굴 바로 내려줄게 내가. 아이디 닉네임 내리고로 바꿔줄게요. 지금도 뭐 사실 비비긴 한데 살짝 불안불안은 하거든. 근데 이제 반지만 딱 끼면 구호 반지만 끼면 끝났다 봐야지 이제. 한 번 해볼게. 위에까지? 어, 이런 거는 바로 날리고. 대방.
오, 대방의 대공. 응, 필요 없어. 이런 거 안 써? 어, 이런 거 안 써요. 블루에서 혹시 명중 많이 붙은 거 붙으면 그거는 쓸만하겠네. 자, 일단 신화 레드 두 개입니다, 여러분. 레드 두 개. 오, 제발! 진짜 제발. 어, 또 이렇게 신 대표님이 나를 또 설레이게 한다고? <clears throat> 여자친구 생기는 리액션이라고? 아, 이게 진짜 여러분들, 오브작은 다이아로 할 수도 없잖아. 오로지 시간이고 운이야, 진짜. 어? 자, 그 다음에 이게 뭐였지, 옵션이, 여러분? 이것도 버리면 되지. 자, 그 다음에 오십구 개 아직 남았어요, 여러분. 간다. 자, 기왕에 주시는 거 욕심 좀 부려서 다크 오브도 주셔도 되거든요. 예, 전설 말고 신화로. 빨간 거. 전설 블루를 만약에 준다면 명중을 주면 좋을 것 같고요. 전설 블루 일단 두 개. 지금 내가 낀 게 뭐냐면, 어, 사실 요게 피감이긴 한데 그다지 마 고만고만해. 요거는 사실 명중 높은 거 나오면 바꿔도 되고, 어, 레드 같은 경우에는 회피에 뭐 방어, 다크만 그나마 치발 십, 대방 십칠 요 정도라서 바꿔야 돼. 설마 그 안에 나왔나? 있나? 아, 없네요. 까비. 아직 모릅니다. 자, 빨간색, 빨간색. 요거 다 까고 분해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한 번에 제작 또 때리면 될 것 같아. 자, 다 깠죠? 일단 요거 빼놓고. <clears throat> 자, 일단은 금피감 십, 피감에 치발에 마공, 대방, 아, 명중 제발. 없네? 잘 안 나오네요. 싹 갈아버리겠습니다. 필요 없으니까. 오늘 딱 월드크로스 들어가기 전에 제대로 하나 그림 만들고 가자고, 여러분. 오케이? 아, 저 레드들이 제발 진짜 좋았으면 좋겠다. 아, 제발 진짜 캐릭터 떡상하는 거 한순간이다 진짜. <clears throat> 자, 다시 제작 들어갑니다. 일단 이백오 개 깠거든. 여러분 몇 개 깠는지 카운터 좀 해줘. 이백오 개 깠는데, 어? 한 방에 또 깔 수 있네. 백육 개. 여러분 백육 개 또 깔 수 있다. 백육 개. 이백오 더하기 백육 개면 몇 개야? 계산해봐. 이백오 플러스 백육 개. 어? 신화 방금 블루! 어? 맞지? 잘못 본 거 아니지?
오, 신화 블루 먹었다. 아, 이거 오십 개짜리 사야 되냐? 어? 와, 따 많이도 올리놨다 이거. 기분 좋다! 오늘 레드 두 개 떴는데. 사라이씨! 사다이! 오십 개짜리. 자, 차! 없구요, 까비. 일단은 지금 세 개 나왔어요. 레드 두 개, 블루 하나. 방금 이천오백 다이아 누가 팔았어? 회식하겠네. 맛있는 거 사모라. 자, 아직 더 필요합니다. 많이 주십시오. <clears throat> 레드든 블루든 다크든 빨간 색깔로다가 신화 전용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지금 사백, 삼백 개 깠으니까 못해도 사백 개 정도는 깔 텐데 백 개당 하나는 먹어야 되지 않겠나 여러분. 아, 백 개당 하나는 기대값 되잖아. 그 정도는 나와야 사람들이 할만하지. 여기서 정렬. 이야, 레드 둘에 블루 하나. 어, 레드 둘에 블루 하나. 좋구요. 이 잘못 눌러갖고 신화 분해하면 큰일 나겠지? 근데 이게 오브가 여러분들 약간 에오스에서 아이템 쪽으로 높게 측정을 해놓은 그거야. 그래서 사실 우리가 꼈다 뺐다도 안 되고 이제 좀 약간 spec up에 큰 돈은 안 들어가지만 시간을 녹여야 되는 그런 아이템이야, 말 그대로. 좀 귀중해. 그래서 잘 안 나와. 물론 이제 잘 뜨는 사람은 잘 뜨는데 랜덤이니까 이걸 뽑아도 옵션이 좋아야 되고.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실 어쩔 수가 없죠. 예. 신화 다크도 하나 좀 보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빨간색으로다가 다크도 하나 주셨으면 좋겠네요. 운빨이지. 뭐든지 운빨이긴 하지. 내가 피닉스 들고 있는 것처럼 말도 안 되지만 일단 있는 거 없는 거 다 짜낼게. 오늘 느낌은 좋으니까 다 짜보겠습니다. 은 사야겠다, 은. 근데 진짜 사람들이 나 피닉스 뽑을 때 유튜브 영상 있잖아요 여러분. 왠지 나올 것 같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하긴 했거든. 그것 때문에 김칫국 더 먹었잖아. 김칫국 겁나 먹었고 잠도 못 자고. 아, 진짜 뜰려나? 설마 내가? 그리고 골드가 여러분 십육억이 있었거든 분명히. 지금 골드가 한 십억 쓰겠는데? 진짜로? 십육억에서 지금 팔억 남았거든? 펫오브 하다 보니까. 골드 살벌하게 많이 빠져나가네. <clears throat> 아, hi, 어서오고. 그 다음에 잠깐만요. 최고급 철로 바꿨나요? 혹시 제가 은으로 바꿨죠? 그 다음에 요거를 잠깐 죽여주고, 그 다음에 보자. 오브를 일단 깔 거를 없앨게요, 여러분. 얘네들 분해 좀 할게. 일단 신화 현재 세 개거든? 어, 됐어, 어서오고. 아, 레드 옵션만 제발 좋았으면 좋겠다. 제발. 이제 경험치는 오 퍼센트도 안 남았어. 구십오까지. 제작에서 소서리스, 무기, 빠따, 제작. 자, 이제 옵션 확인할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어, 잉? <clears throat> 야, 네 개, 두 개, 여섯 개 못 내? 어, 오늘 싸울 수밖에 없는 작전으로 할 거야, 월드크로스. 자, 여러분들 오늘 월드크로스까지 이어갑니다. 기대해주세요. 우리 간부진 분들이 싸울 수밖에 없는 작전으로 간다네요. 너무 좋구요. 재밌게 놉시다. 시원하게. <clears throat> 육십사 개, 아홉 개에서 시작했는데 육십사 개까지 왔네. 자, 일단 있는 거 없는 거 여러분 다 짜고 갑시다. 펫. 펫 오브 상자. 마지막 오십오 개. 오케이? 자, 희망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나 몇 개 깠지? 혹시 외우는 분, 나 오늘 오브 몇 개 까는 거야, 총? 삼백육십육 개 까는 거예요? 야, 거기서 세 개? 진짜 빡세긴 하다. 삼백육십육 개에서 세 개. 하지만 하나 더 줄 수도 있죠. 모르죠, 아직. 혹시 모릅니다. 그래도 한 사백 개는 까겠네. 그냥 백 개당 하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백 개당 하나? 맞죠? 야, 여기서 좋은 옵션 안 나오면 조지는데. 제발. 아, 레드 제발 진짜 부탁드릴게요. 아, 제발 뒤지는 옵션 하나만 나와주세요, 제발. 저기서 옵션 수치나 뭐 이런 거 안 좋은 거 주면 이제 뚜껑 열리지. 대방. 치발 육 퍼센트 귀엽다, 씨. 귀엽네, 귀여워.
야, 근데 한 다섯 개는 보고 싶은데. 아, 세 개 좀 작은디? 어? 여러분, 세 개 좀 안 작나? 아, 한 다섯 개는 보고 싶은데, 이거. 좀 살짝 섭섭한데, 이라뭐. 일단 있는 거 다 까자, 여러분. 하... 일단 있는 거 없는 거 짜자고. 아, 다 짜보자. 사십오. 요것만 딱 사면 되겠다. 제작, 소서리스, 무기. 아, 몇 개 안 되네. 근데 여기 대성공도 있잖아. 그렇지, 스물여덟 개. 그 다음 요거 분해도 있고. 근데 몇 개가 나오든 여러분, 오비 중요한 거 아니겠나, 근데. 맞지? 마지막인 것 같네요. 있는 거 없는 거 다 짰다, 이제. 영웅 주지 말라니까, 이씨. 계속 주네. <clears throat> 펫 오브. 스물다섯 개. 어? 아니다. 좀 더 살 수 있네. 기다려봐라. 이거 뭔가 신 대표님은 남기는 거 싫어하거든, 알지? 다이아는 대략 한 만 다이아 정도 쓴 것 같네요. 자, 마지막입니다. 일단은 지금 떨리긴 해. 레드 오브가 있기 때문에 레드 오브가 너무 필요하거든. 저기서 만약에 치명타 피해 증가, 공격력 뭐 이쪽으로 딱 붙어주면 not bad죠. 야, 은이 또 모자라네. 근데 이거면 될 것 같은데, 분해하고 하면. 아닌가? 아씨. 아니, 이거 영웅 주지 말라고요, 진짜로. 필요 없으니까. 희귀나 많이 주세요, 희귀나. 어? 오케이, 가자. 하, 가자. 스물아홉 개. 있는 거 없는 거 다 짰다. 자, 마지막. 요까지만 하고 여러분들 이제 옵션 보자. 끝날 때까지 모른다. 레드. 아니, 아무거나 빨간 거 하나만. 오! 여러분, 짰다! 다크까지 마지막 깔끔했다. 한 사백 개 까서 딱 네 개, 백 개당 하나 보면 되겠다. 신화 다크 오브까지 혹시 모릅니다, 여러분들. 이제 옵션이 중요하거든? 이제는 옵션만 잘 보면 돼. 일단 네 개 땡겼거든? 확인, 확인하고 네 개야. 자, 딱 여기까지 하면 깔끔한 것 같아요. 이제 옵션이 제일 중요해. 옵션만 보면 돼. 분해만 하고 바로 확인할게요. 자, 한 사백 개 정도 깠다. 삼백구십오 개 까서 네 개. 레드 두 개, 다크 하나, 블루 하나. 이렇게 떴습니다.
화면 가리고 한 줄씩이 안 돼. 그렇게 볼 수가 없어. 맞지? 그렇게 볼 수가 있나? 가리는 게 안 되지 않나? 이게 어떻게 그렇게 볼 수가 있어? 자, 이제 결전의 순간이 왔다. 자, 일단은 아씨, 메모장으로 안 되지. 메모장으로 클릭을 하면 한 번에 벌써 다 보이는데 그게 안 되지, 바보가. 이거를 딱 누르는 순간 되는데 메모장으로 어떻게 돼? 안 되지. 그냥 봅시다. 한 줄씩이 안 돼. 이게 영혼석 같은 경우에는 되는데 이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블루부터 한번 볼게요. 블루부터 간다. 쓰리, 투, 원, 차. 와, 마치회 십으라 이십일이다. 야, 마치회 이십일에 마공 십오. 자, 일단 어차피 블루는 크게 기대 안 했걸. 하나 나가리. 그 다음에 아, 레드. 레드 봅니다. 레드. 왼쪽에 거 먼저 볼까? 제발. 쓰리, 투, 원, 제발! 아, 아이씨. 마 장난하나. 아, 씨. 아, 씨, 이대. 아. 아, 존나 안 나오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왜 이런 것만 나오는 거야. 옆에 다크 딱! 아! 대공 십칠, 대방 십칠, 피감, 피감. 딱! 야, 아, 씨, 치피 십 퍼센트 개씨부랄. 어우, 씨. 십 퍼센트 진짜 존나. 아! 일단 치피 십이라도 깨야지. 방어 이십이에 원에피 십이거든? 아, 방어 이십이에 원에피 십인데 치피 십으로 원거리 대신 바꿀게요, 일단. 와, 이 빡시다, 근데, 뽑기가. 그래도 이게 낫지? 아, 치피 십이지만 이거라도 깨야지. 뭐 어떡하겠냐. 십 퍼센트라도 더 땡겨야지. 바꾸겠습니다. 오브가 이렇게 힘들다, 여러분들. 어, 그리고 신화 오브는 일단 모아놓겠습니다. 나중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일단은 오늘 오브 같은 경우에는 살짝 좀 설레이긴 했는데, 좀 약간 좀 쩌는 오브 이런 거 좀 상상하긴 했는데, 예, 쩔진 못했네요. 절었네요, 그냥. 어, 이렇게 마무리를 좀 짓고 또다시 열심히 모아가지고, 어, 다시 한번 하도록 할게요.